안녕하세요. 조은날하루입니다. 저의 아침은 주로 샐러드나 제가 직접 만든 야채 과일 주스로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은 제가 좋아하는 브로콜리 마늘구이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브로콜리는 1차로 가볍게 세척한 후 식초물에 잠시 담갔다가 2차로 다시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원래는 브로콜리를 데쳐서 먹었는데요. 쪄서 먹는 것이 영양 손실을 줄일 수 있다고 해서 요즘은 찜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브로콜리는 매주 2통 이상씩 먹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한 통씩 사서 살짝 데친 후 냉장고에 보관해뒀는데 매번 세척하고 데치는 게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아예 한 번에 2통씩 쪄서 준비해두고 있습니다. 브로콜리를 찔 때 당근을 함께 찌면 더 좋아요. 찐 당근은 그냥 간식으로 먹어도 좋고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마시기도 좋거든요. 저는 이렇게 찜기에 찐 브로콜리와 당근을 한 김 식힌 뒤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해 두고 먹고 있습니다. 브로콜리 줄기는 주스를 만들 때 활용하기 좋아요. 브로콜리 줄기와 당근, 사과 반쪽에 두유를 넣어 갈아 마시면 생각보다 맛이 꽤 괜찮아서 자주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 물만 넣어서 갈아 마시는 것보다 맛도 영양적으로도 더 좋으니까 추천드려 볼게요. 바쁜 아침에는 다른 거 없이 이렇게 주스 한 잔만 빠르게 만들어 드셔도 충분해요. 사실 저는 아침에는 크게 배가 고프지도 않고 입맛도 없어서 간단하게 주스만 먹기도 합니다. 그 외에 평범한 아침에는 직접 만든 주스와 함께 샐러드를 자주 만들어 먹습니다. 오늘은 여러 번 보여드렸던 정말 맛있는 브로콜리 마늘구이를 만들어 함께 먹으려고 해요. 브로콜리 위에 다진 마늘을 듬뿍 올려주세요. 브로콜리와 마늘을 섞으셔도 되고 저처럼 마늘을 브로콜리 위에 올려도 됩니다. 올리브 오일을 골고루 뿌려주세요. 그리고 소금을 조금 넉넉하게 넣어줍니다. 소금을 충분히 넣으면 채소의 단맛이 살아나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제 180도로 예열된 오븐에 10분에서 15분 정도 구워주시면 완성입니다. 마늘이 타지 않고 익기만 하면 되니까 오븐 온도와 시간은 조절해주세요. 저는 찐 브로콜리를 사용해서 만들었지만 익히지 않은 브로콜리로 만드실 때는 시간을 조금 더 두셔야 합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브로콜리를 손질해서 보관해두면 정말 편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두면 더 자주 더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밥 먹을 때 조금씩 꺼내서 곁들여도 좋고 주스를 만들 때도 1, 2분 안에 간단히 준비할 수 있어요. 오늘처럼 브로콜리 마늘구이를 만들 때도 조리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요. 바쁠 때는 주스만 빠르게 만들어 먹기도 하고 시간 여유가 있을 때는 샐러드와 함께 주스를 마시기도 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침 식사를 마친 후 요즘 저는 커피 대신 차를 마시고 있어요. 아침에 차를 끓여두면 오며 가며 자주 마시게 되어서 좋더라고요. 몸도 따뜻해지고 커피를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어서 매일 차를 마시고 있습니다. 저녁은 닭백숙을 만들어 먹으려고 해요. 백숙용 닭을 구입해 왔고요. 먼저 닭을 손질해 줄게요. 닭을 먹을 때는 항상 껍질과 기름을 최대한 제거하고 먹고 있습니다. 닭을 손질하는 동안 육수를 따로 만들어 두었고요. 껍질을 벗겨낸 닭을 육수에 넣고 40-50분 정도 삶아요. 냉동 보관해둔 통마늘과 인삼도 함께 넣어서 삶았습니다. 밥 없이 닭백숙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다음날 점심 백숙을 만들고 남은 국물로 닭칼국수를 만들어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간을 한 닭 육수에 면을 넣어 삶다가 계란물을 살짝 풀어 마무리하며 깊고 담백한 닭칼국수가 완성됩니다. 면을 먹을 때는 현미국수나 보리국수 같은 건강한 면을 주로 먹지만 밀가루 면도 가끔씩 잘 즐기고 있어요. 칼국수까지 먹고도 육수가 남아서 닭죽도 만들어 봅니다. 닭 육수에 불린 쌀을 넣고 당근, 대파, 양파를 넣어 야채 닭죽을 만들어요. 간은 어간장과 소금으로 했습니다. 진짜 간단하죠. 닭 한 마리로 세 끼를 해결해요.
엄마표 반찬과 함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저는 닭 한 마리로 3일 동안 매일 한 끼씩 다양하게 즐겼어요. 저희는 두 식구라 한 번에 백숙과 죽을 다 먹기가 힘들어서 하루씩 나눠서 닭백숙, 닭칼국수, 닭죽으로 골고루 만들어 먹었습니다. 닭만 연달아 먹는 건 영양적으로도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나누어 먹었는데요. 참 편하고 좋더라고요. 두부톳 무침은 제가 항암 치료를 할 때부터 지금까지 자주 먹는 반찬이에요. 특히 지금 이 계절은 톳, 파래, 시금치 같은 제철 음식이 한참 맛있을 때죠. 제철 음식은 그야말로 최고의 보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싸고 가장 맛있을 때 골고루 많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도 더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